제거약은 어디서 구하는데?
이거야 돈 주고 사세요. 제가 팔게요. 하나에 1,000만 원.
<laughs>
있어? 하나밖에 못 부수는 거야?
걔는 하나밖에 못 부셔요.
야, 여러 개 부실 수 있다고 했어야지. 그럼 비싸게 팔 수 있잖아.
이것들이? 야가 빠져가지고 진짜 누구한테 배웠는데?
누구한테 배운 건데? 누구겠어?
<laughs>
<laughs>
여기 저희 광산 뒤에 있는 길 있거든요. 거기에 이끼가 좀 깔려있네. 이거 이끼 캐가지고 돈 벌면 될 것 같은데요. 숨겨진 길이 있어요, 여기.
오, 아, 이거 가위로 뭐 어떻게 안 되나? <laughs>
와, 겁나 느려. 이끼가 너무 딱 붙어있네, 바닥에.
야, 야, 캐고 와라.
열심히 이끼 캐고 있을게요.
아니, 나 도스한테 돈을 다 줬더니 이제 내가 돈이 없어. <laughs> 나 광질하고 싶은데 도구가 없어.
아니 그거 내가 광질 하고 싶다 해가지고 시켜주려고 그 무한 내구도 곡괭이 샀는데 없어졌다고 말했더니 그냥 나 몰라라 하네?
상자에 있어, 상자에.
대체?
아니 그걸 나한테 따지냐고.
<laughs>
떠돌이 상인한테 따져. 어이가 없네.
와야 돼.
떠돌이 상인 어디 사는 누구 몇 살인데?
그걸 몰라 또. 야, 떠돌이 상인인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 우리 집 사람도 아니고.
아 진짜
아니, 이장님이 말아야죠.
동네 사람이 아니어라.
<laughs>
그러면 안 돼 진짜.
매수했네.
에, 치킨 좀 먹고 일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
어, 저도, 사장님, 저도요. 사장님, 저도.
아유, 그지들밖에 없어 이게.
<laughs> 누구 때문인데?
아유,
아, 사장님 때리지 마요.
사장님이 사람 팬다. 이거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돈?
사장님 못 오게 해줄까? 한마디면 가능한데.
뭔데?
사장님 딸이 저 좋대요.
미친놈아.
사장님 밖에 있을 때 맨날 몰래 나와요. 저랑 데이트해요.
에, 꺼져.
<laughs>
잠깐 상상했거든. 똑같다.
<laughs>
아, 진짜 똑같다. 아.
일단 오늘은 자죠. 아, 졸리다.
아,
이 사장님 또 여기 계시네.
아 거기 있어. 나 오늘은 안 봐줘.
야, 안 돼.
나 오늘은 안 봐줘. 아 거기서 주무세요.
안 돼, 우리 딸. 그래서 못 나가.
아 몰라. 아 거기서 주무세요.
안 돼, 우리 딸.
아, 오늘 밖에 비 오는데? 오늘 일하지 말까요, 그냥?
그럴까? 우리 잘까 갱 더?
우리 이런 날씨까지 일해야 돼요?
불쌍한데, 뭐 이거 써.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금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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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떠돌이 상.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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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끝나?
그 뭐냐, 빌려준 금사조 다시 돌려줄래? 그거 내가 급하게 쓸 데가 있어가지고.
네? 깨졌어요.
어? 아니, 내가 그거를 이 학생이 정말 이거 빚을 올릴 거야. 1,000만 원이 알았지?
네? 삽 하나에 1,000만 원이 말이 안 되잖아요.
사장님, 저희 안 돼요.
<laughs>
저희 집 가야 돼요. 집 보여주세요.
금삽이잖아, 금삽. 요즘 금값이 얼만데?
사장님이 주는 거 함부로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어떡해.
그걸 이제 깨달았냐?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돈 잘 벌어?
학생들 그 빵집 열었대.
무당집? 저희 무당집 한번 가볼까요? 저희 점깨 보러 갈까요?
어, 양 한 번만 깎고.
무게가 뭐가 필요해? 갇혀서 하는데.
언제 탈출할 수 있을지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언제 나갈 수 있는지.
어머, 손님들이네.
어?
어머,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그 황대사장 동생 있는데?
어디?
아, 우리 형 말하는구나. 내 동생이야, 동생.
아?
점집 오픈해가지고.
뭐, 전 보러 왔어?
아니, 안 볼래요.
뭐, 경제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해.
아니, 안
저희
싸게 해줄게.
궁금해.
경제운이요.
경제운?
저 탈출하고 싶은데 언제쯤 돈을 다 모아서 나갈 수
아니, 선배, 안 돼요.
아, 내가 한번 봐줄게, 잠깐만.
있을까요?
선배, 우리 또 돈 받는다고 이런 걸로 또.
아, 잠시만. 아, 그러네. 같은 핏줄인데.
이미 신들이 봤어. 이미 신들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선배!
어?
동자님, 아, 동자님이랑 연결된다.
<laughs>
어,
어떻게 우리 망했어.
보자. 너희들이 지금 빚이 얼마 있지? 1,000만 원 있지?
어, 맞아요.
네.
아, 보인다, 보인다. 아, 보인다. 아, 빚이 3천만 원이 된다.
잠깐만.
이것 때문에 3천만 원 드는 거 아니야?
자, 전비 1,000만 원.
진짜야.
아니, 선배!
먹고 살기 힘들죠?
아,
안 돼, 우리 몰라, 우리 일단 자러 가자.
아, 진짜 피곤하다.
아, 저 사람 뭐야?
아, 모르겠다.
아,
아, 모르겠다. 일단 빤스런.
저 사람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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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 학생들 어제 동생한테 들었는데 뭐 전 보고 값을 안 치렀다고.
네. 저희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노예랑 착각하신 것 같아요.
다른 노예?
<laughs>
예.
이런 노예가 내 슬라임 제거 어떻게 하는 거야?
노예가 얼마나 있는 거야? 슬라임 블럭은 제거 약으로 그냥 Q로 던지면 알아서 제거됨.
제거약은 어디서 구하는데?
제거약 돈 주고 사세요. 제가 팔게요. 하나에 1,000만 원.
<laughs>
<laughs>
아니, 제거약 있어 지금?
네, 하나 있어요.
아, 하나 있어? 하나밖에 못 부수는 거야?
걔는 하나밖에 못 부셔요.
아,
야, 여러 개 부실 수 있다고 했어야지. 그럼 비싸게 팔 수 있잖아.
이것들이?
인정.
나 빠져가지고 진짜
누구한테 배운 건데? 누구한테 배운 건데? <laughs> 누구겠어?
누구한테 배웠는데?
<laughs>
<laughs>
막내야, 굴이 있나?
네네.
<laughs> 굴이 몇 개 있어?
굴이 있어요, 굴이 있어요.
몇 개 있어?
지금 5개 있어요.
어, 세 개, 세 개, 세 개만.
세 개요? <laughs> 선배.
아, 돈 벌어올게. 돈 벌어올게. 안 되겠다.
근데 여기도 근데 돈 버는 애가 있고 <laughs> 쓰는 애가 따로 있나?
아니야.
야.
<laughs>
저희 지금 돈 얼마나 모였어요, 근데?
나는 에메랄드 2개, 금 5개?
나 금 9개. 에메랄드가 2개 있었는데 꽃 사는데 썼어.
네. 아, 저희 그러면은 에메랄드 5개에 금 7개 있거든요. 탈출하려면 필요한 돈이 얼마죠?
우리 아까 1,000만 원이었어.
아이야. 예.
다이아 1개.
그러면은 에메랄드 4개에 금 3개 있어야 돼요, 저희.
너무 많이 남았는데?
저희 이대로 탈출할 수 있어요, 저희?
어?
진짜. 어, 뭐야.
어이구, 처음 보는 학생들이네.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시지?
어, 누구신?
아이고, 나는 여기 살던 홍선인 아저씨라고 해. 학생들은 여기 어쩌다 왔어?
저희 돈을 못 갚아가지고.
이장님한테. 네.
<laughs>
학생, 여기 이 마을에 그 전설이라고 있는데 알고 있어?
전설이요?
아니요, 처음 들어요.
아, 이 마을에 말이야, 내가 할아버지부터 내려온 그 전설이 있는데 궁금해?
네, 궁금해요.
궁금해?
네.
네.
네!
다 기대봐.
궁금한 500원.
어,
뭐야, 거지였네?
아, 미안해, 미안해. 학생들, 학생들. 장난이고.
어쩐지 의상부터 거지 같다 했어. 아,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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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
그러니까 막 꿰매서 입고 있잖아.
학생들, 학생들. 이 아저씨가 장난 한번 쳐봤어. 이거 한번 읽어봐. 이게 우리 할아버지가 직접 쓴 책이야. 이 아저씨는 글을 몰라가지고 읽질 못하겠더라고.
응, 까막눈이시구나.
어, 근데 여기에
한번 읽어봐.
그런 분도 아니고.
사시는 분이에요? 왜 여기 계세요?
나는 원래 여기에서 태어나가지고 제가 한 40년째 여기서 살고 있지.
노예인가 봐, 태생 노예. 그래서 학교 못 갔나 봐.
이거 믿어도 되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정보인 거 맞아, 근데?
학생들, 나 듣기는 해.
아, 예.
네네네.
예.
아, 네. 아, <laughs> 네, 뭐라 써져 있어? 이거 봐봐, 도스야.
응.
아, 네. 가장 밝고 하늘과 가까운 곳에 희망의 빗줄기가 모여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니?
어? 뭔 뜻이지?
하늘에 가까워.
홍도해!
아저씨.
홍도해!
예, 예, 예,
여기서 뭐해?
아,
시장님.
밥 갈래, 내가 밥 갈래 했잖아. 그래서 뭐해 지금?
예, 아, 예.
또 땡땡이 치고 앉았네 여기서 또.
아니에요, 시장님.
빨리 밥 갈러 가.
아, 예.
얘들아, 뭐야,
채집지다. 아, 예?
에, 에이,
아, 저희, 예?
뭐 홍씨한테 뭐 받았어?
아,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동네 바보야, 동네 바보. 홍구야, 홍구.
아,
홍구라고 우리 동네 어릴 때부터 살던 바보인데 돈은 좀 벌었나?
아,
언제 갚을 거야, 빚? 왜 안 놀고 농땡이 치는 거 같지? 빨리 들어서 일해.
아, 네네네네.
아, 이럴게요, 이럴게요.
예.
예.
진짜.
하늘에 가까워.
가장 밝고 하늘과 가까운 곳.
어, 하늘에 가까워? 저기 폭포가 제일 높은. 폭포 위에 나무 아래?
어, 어, 그니까, 저게 높다.
그런가? 한번 가볼까, 우리?
봐봐, 제일 높잖아.
난 폭포 한번 가보자.
가장 밝은 곳. 어, 가장 밝은 곳?
밝긴 한데요, 여기? 여기가 아닌가?
어? 어, 저기 모자 봐봐.
어, 잠시만. 저거 발광석 저거 아니야?
저기, 저기.
어? 마법사의 탑 저긴가?
그 있잖아. 이장 악질 동생. 거기 사는 거.
아, <laughs> 어,
아, 맞네.
아, 근데 피곤한 거 같다는데 어떡해?
피곤하다. 일단 자고 내일 다시 와볼까?
네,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하니까 내일 다시 와보도록 하죠. 네, 빨리 보물 찾으러 가죠, 저희.
나 올라가는 길 있네.
어.
밝고, 높고.
막내야, 올라가 봐라. 선배들은 무릎이 아프다.
아, 예, 선배님. 네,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상자 있어요, 상자, 선배님.
어, 뭐
오,
승자가 있어?
있어?
뭐야, 뭐야. 저희 다이아몬드랑 금죽에 있는데요, 안에?
뭐 있는데? 어? 어?
그거
<laughs>
잠깐만.
우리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악질이장 어딨어?
바로 나갈 수 있어!
악질이장.
뭐야.
이장님!
돈 갚을게 빨리 나와봐. 황당 자식아.
뭔데? 아, 뭐 아침, 늦잠 자고 있는데 같이 깨우냐. 아, 근데,
저희 돈 모았습니다.
돈, 돈.
돈을 모았다고?
네.
이 돈을 모을 수가 없는 구조인데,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이거, 이, 넉넉히 50년은 부려먹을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돈을 어떻게 벌어놨지, 이걸?
이랬지, 황당 자식아. 빨리 내보내줘, 우리.
아이, 그건 됐고요. 저 빨리
진짜 악질이다.
아니, 빨리 내보내줘.
탈출할게요.
아, 씨, 아, 뭐 일단 갚았을 거야, 이거 내가. 뭘 할 수가 없네. 아, 그래, 너희 탈출이다.
홍구 없다.
어, 이거.
홍구야! 홍구야, 너 이제 4인분 일해야 돼. 내 탈출해.
<laughs> 홍구 없다.
예,
<laughs>
야, 갈 때 쟤 데리고 가라, 그냥.
맞지?
쟤 데리고 가라.
아니, 아니, 아니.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난, 쟤 그냥 데리고 가라, 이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갈 수 있는 건가요?
그래, 가라.
드디어 우리 나갈 수 있어!
근데, 잠깐만. 데려올 때도 우리 데리고 왔잖아.
뭐.
당신이 인솔 해야지.
그 차비 1,000만 원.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그니까.
그거 알아서 가. 그러면 뭐 걸어가든
죽일까?
아니, 무슨
기어가든 알아서 가.
죽일까?
탈출비가 1,000만 원인데 무슨 차비를 1,000만 원을 받아.
그니까 죽일까?
미친 거 아니야?
아, 아무튼 우리 탈출이다! 후!
탈출이야, 탈출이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후!